청동 해바라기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오빠를 먼저 학교에 보내요. 저는 내년에 가면 돼요. 동생을 먼저 보내요. 동생은 너무 어려서 소를 돌볼 수 없어요. 청동 해바라기에서 청동인의 가족이 난감한 표정을 지을 때면 꼭 코로나 시대에 어려움을 겪는 청소년 여러분들의 삶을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청동과 해바라기에게 인류애와 사랑이라는 가치는 당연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들이 겪는 어떤 혼란함 속에서도 이는 잊혀지지 않는 가치이며 그저 그들의 삶이었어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가치들이 분명히 존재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겪는 수많은 어려움 안에서도 절대 미뤄져서는 안 될 목소리와 마음들을 함께 찾아봅시다. 우리의 찬란한 그리고 더 찬란해질 삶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을 정세청세에서 가져봅시다.